무슨 봉?
응봉.
응봉. 이 남한 최북단의 고성 최북단 쪽의 아름다운 산입니다. 아름답지만 막 자갈이 울퉁불퉁 해가지고 지압 효과가 아주 끝내주고 산이 막 이 자갈 밑은 완전히 황토예요. 너무나 아름다운 그 산인데 우리 지금 1.3km를 걸어서 올라왔어요. 자, 그런데 우리 마침 또 이 양주 지회 우리 분들이 오셔가지고 우리 양주 지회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홍기입니다.
이홍기 지회장님하고 같이 올라오는 길에 양주 회원님 중에 지금 이제 폐암을 스스로 치유하신 분이 지금 계세요. 그래서 잠깐 소개하시고 말씀 좀 해주시죠. 예, 본인 소개. 예.
갑작스레.
<laughs>
하여튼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예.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한국 나이로 79세입니다.
어이구, 80이시네.
예.
어이구, 예. 성함은?
황자, 규자, 자자요.
황규자 님이시고요.
예.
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아, 제가 77년도에 <laughs> 77년도에 2017년.
77년? 2017년? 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8년 전에.
아니, 18년 전이에요.
아, 18년 전.
예.
아,
예, 18년 전.
내가 지금 79인데 60살 때 사진을 찍었더니 누가 그러더라고요.
2007년이구나, 그러니까. 어,
길을 보더니 내 몸이 안 좋으니까 어머 암이야 빨리 빨리 큰 병원에 가, 큰 병원에 가. 그래서 어? 내가 병원에 갔다 왔는데 지가 뭐 한다고 <laughs> 그랬죠.
어,
뭐 한다고 그 태화역했는데 아, 감기가 안 나서요. 하도 안 났으니까 누가 그래.
어,
황 여사님 빨리 병원에 가봐. 그 감기가 웬만하면 나는 참거든요. 참을성이 많아서.
음,
아, 견딜 수 있는데. 그랬더니 그게 아니야. 빨리 가봐. 그래서 갔더니 약국에 갔더니 아이고 왜 오셨어요? 그래서 감기요. 그랬더니 아니 빨리 큰 병원에 가보세요. 그러더라고요.
약사도,
예. 그리고 이제 저기 성모병원에 갔더니 이거 혹이라서 그 검사하러 갔더니 MRI 쪽으로 갔더니 왜 오셨어요? 지나가다 의사 선생님이 가운 입고 이거 혹이 나서요. 그게 문제 아니에요. 빨리 빨리 폐검사하세요. 그러더라고요. 지나가는 의사 선생님이.
어, 어,
그 검사를 했더니 내 동네 병원에 검사를 했더니 이게 하얀 게 이게 암덩어리라고 하더라고. 근데 굉장히 커요. 그래서 그때 아 나는 포기를 했어요.
음,
포기를 잘해요.
음,
아 내 생명이 다 했구나. 근데 이렇게 일찍 죽는 것도 어떻게 보면 영광일 수가 있어. 오줌똥 싸서 처발라는 것보다 야 어떻게 죽으면 멋있게 죽을까.
음,
나는 내가 보통 사람 아니야. 나는 죽을 때도 멋있게 죽을 거야. <laughs> 그랬어요.
음,
그래서 태만하고 있었는데 아, 이제 성모병원에 입원했더니 우리 애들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빨리 서울로 병원에 빼자고. 그 서울 병원에 갔더니 폐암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몇 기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볼 때 사진이 엄청 컸거든요. 그래서 아, 치아로 3기는 드네요. 그랬지 내가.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런데요. 나보다 의사 선생님 더 떠는 거야. 빨리 빨리 <laughs> 빨리 큰 병원에 빨리 대학병원에 가세요. 그러더라고.
음,
서울에서도. 선생님이 막 벌벌 떠는 거야. 나는 괜찮은데 인간은 50보 50보예요.
음, 음,
50보 50보 차이예요. 50보 먼저 죽거나 50보 늦게 죽거나 플러스 마이너스 100보인데 단종님도 죽었고요.
어.
세조도 죽었잖아요.
그렇지.
나는 항상 큰 일을 당하면 그 생각을 해요.
<laughs>
뭐 단종님도 죽었고 세조도 죽었는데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헌산도 다 죽었잖아요.
음,
이게 인생인데 좀 더 산다고 뭐 다를 게 뭐가 있냐. 아, 곱게 죽어야겠다. 우리 애들이 정말 우리 엄마 너무 살고 싶어서 애달파는 꼴 안 보이고, 야, 우리 엄마는 참 죽을 때 멋있게 죽었어. 이 소리를 애들한테 이미지를 남겨주려고 아주 대단했죠. 근데 우리 딸이 병원에서 나보고 엄마 그랬더니 지가 눈물 날라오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얼른 도망가면서 엄마 나는 괜찮은, 아, 엄마 지금 뭐야 엄마 잘못되면 나도 못 산디 엄마는 왜 그렇게 태연하냐요. 근데 그때 전에는 굉장히 강했는데 우리 딸을 생각하니까 눈에서 인족 눈에서요 여름인데 이불 덮고 있었어요. 이렇게 있는데 눈물이 한 방울 딱 떨어지더라고요. 아, 애한테 눈물 보이면 안 되죠. 딱 이불을 이렇게 덮고 썼어요. 우리 딸이 이제 저거 눈물 날라고 나갔다가 가는 나갔다 올 때는 딱 세수하고 들어와요. 세수하고 딱 들어오더라고. 야, 지혜 괜찮아. 그랬더니 엄마 <laughs> 그러더라고요. 제가 좀 성격이 포기를 잘해요. 어차피 안 변하는 상대방이 안 변해요. 내가 변해야 돼요.
음, 음.
상대방한테는 변하라고 못해요. 내가 변하면 누가 행복해요?
네.
내가 행복해요.
자, 그래서 예, 병원에서 어떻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진찰하고 이제 수술했는데, 예, 암 수술했는데, 아, 정말 다시는 암 수술 안 하려고.
아, 수술했어요. 어,
근데 수술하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검사 받잖아요. 딱 두 번 가고 안 갔어요.
음,
왜? 어차피 재발되면 죽는데 왜 이렇게 맨날 CT 찍으러 다니고 끌려다니면서 죽어? 그냥 자연과 벗하다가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그렇잖아요. 우리 시장님 사모님이 또 그 안실교회에서 이렇게 건강치료하는데 거기 가서 또 치료하는 방법을 배워갖고 와서 거기서 좀 있었어. 있으면 배워갖고 와서 철저하게 지켰어요. 음식 먹는 거 지키고 그렇게 좋아하는 고기 안 먹고 그리고 맨발이 뭔가도 모르고 그냥 그때부터 맨발을 걸었어요.
음, 음. 그때가 언제예요?
이게 61살이요. 근데 18년 반 만에, 반 전에.
그러니까 2007년
7년, 7월 달이었어요.
2007년.
예.
7월이네.
7월 20 며칠 날 수술했어요. 그리고 나는 맨발 걷기가 그때는 없었어요.
음,
뭔가도 모르는데, 자연과 벗하면 맨발을 걸어야지 하고 맨발을 걸었어요.
어,
그런데 그때 세성 아파트 산에 상당히 좋아요. 산 걷기가.
음,
6명의 암 환자들이 뭐라냐면, 어우, 여기 산이 대학병원이야.
음,
암 치료로 산 대학병원이야. 이제 우리들끼리 다니면서 이제 누가 수술했다는 거 알잖아요. 근데 다 죽었어요. 나만 살았어요.
아, 다른 사람들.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신발 신고 살았기 때문에
다 죽었어요.
그 사람도 신발 신고 하는 거야?
신발 신고 사는 거지.
그렇지. 안, 맨발로 걷는 사람들이 나하고 비웃었죠. 웃었죠. 맨발로 걷는다고 소문도 나고, 그때 그 후로 좀 있다 우리 아저씨가 돌아가셨는데 남편 죽었는데 맨발 걷는다고 흉을 보고, 아, 보거나 말거나요. 상대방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내가 중요한 거예요. 난 남 의식 안 해요.
음,
그 대신 나쁜 짓 안 하고 옳게 살면 되는 거예요.
음,
왜 남 의식을 해요? 내가 바르게 살면 되는 거지.
음,
그래서 꾸준히 걷고 이제 일주일에 2번 불가마 다니면서 또 막 숯불 가운데 가서 그 뜨거운 데 들어가서 막 쫓겨나고, 그래서 내가 살았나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후로 지금 17년 동안 꾸준히 계속 맨발 걸으시고, 그러니까 지금 연세가 79세, 지금 80세 됐잖아요.
예.
그런데도 이렇게 건강하시고 바르시고 자세도,
제가요, 몸은 굉장히 약한 사람이 어느 정도 약하냐면요, 자양동 가면은 비실이라고 소문이 났어요. 우리 시어머니가 너는 얼마나 아프면 네 이름이 비실이더라. <laughs> 그런 사람이에요.
음, 어,
근데 또 한 가지 내가 또 말하고 싶은 거는, 저는 꾸준히 하면 한다면 해요. 안 한다면 안 하고. 꾸준히 운동을 해가지고 그 약한 몸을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었어요, 지금.
그 운동이라는 게 뭐예요?
예, 난 그래서 내가 그냥 걷기도 하고, 걷기를 주로 했죠.
아니, 그 운동이라는 게 뭐냐? 맨발 걷기, 어,
예, 걷기는 꼭 하고, 그리고 이제 어느 날 내가 여기를 보니까요, 여기에 주름이 자글자글자글해요.
음, 음,
아, 이게 뭐야? 깜짝 놀랐어요. 나도 모르고. 아, 이게 근육이 없어서 여기가 주름이 잡히는구나 싶어갖고 막 근육 운동을 했어요.
음, 근육 운동을 하고,
근육 운동 진짜 해야 돼요. 지금 걷기도 엄청 중요하지만 진짜 근육 운동도 못지않게 같이 바란스를 맞춰줘야 돼요.
어,
저는 아침 일어나면은 딱 1시간 몸 다 주물러주고, 그리고 머리까지 다 주물러주고, 그리고 기분 체조를 해요.
음, 음,
하고는 이제 맨발 걷기다. 해가 뜨면 맨발 걷기다가 해 안 뜨면 안 나가요. 왜? 해를 받아야 되잖아요.
음.
해를 꼭 받아요.
자, 그러니까 이게 자신의 관리에 철저한 그런 분이시니까, 어, 어,
첫째 먹는 거 잘해야 되고, 운동도, 이게 운동하고 먹는 거, 나이 먹어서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음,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오늘 저녁에 나 불러갈 수도 있어요. 솔직히 모르잖아요. 근데 건강한 거 먹는 거다고 최고예요. 난 그렇게 알아요.
지금, 예, 지금 내가 2007년 지금 이야기하는 시점을 지금 우리 이제 이분을 생각해 보면은
철두철미해요.
음,
얼굴이 아주 새카맸었어요.
그 폐암이었,
그리고 예, 폐암에서 그랬는가 봐. 나는 그것도 모르고.
수술했는데도 불가면서도 그러더라고. 아, 고마워요. 그래, 옆에 사람이. 그래서 왜요? 내가 특별히 잘해준 거 없는데 왜 고마워요? 다들 우리들이 수군거렸어요. 저 사람은 서울대 제 양반은 사는 곳이 못 온다고 자기들끼리 수군거렸대요. 근데 살아줘서 고마워요. 죽었으면 그 사람이 없으면 안 줄 거 아니에요. 나 같아도. 내가 누가 아는 사람 죽었다기 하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그랬던 것 같아.
자, 이 지금 이제 아까 말씀하신 중에 암 환우들이 이제 거기서 운동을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신발 신고 운동했고 우리 황 교자님만 혼자서만 맨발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지금 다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다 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혼자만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계시고 그리고
언제 가다 보면 한 사람이 없어지고 또 언제 가다 보면 한 사람이 없어지고 어머 다 갔네.
자, 그리고 아까 저기 2007년 아까 7월 달인가 수술을 하셨나요?
예, 7월 24일인가
7월에 수술하셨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항암 이런 걸 안 하셨다고?
예, 근데 암 종류가 안 하는 거래요. 하면 죽는데요.
아, 그래도 잘 됐네.
예, 맨살을 태우는 것처럼 그렇게 힘들대요.
잘 됐고,
그런 게 못 온대요.
그래서 수술만 딱 하고,
그래갖고 병원에서 이제 무조건 일주일, 9일이면 내보내요.
음,
내보내 갈 데가 없어갖고 저 소천에 요양병원에 갔는데 내가 무슨 얘기 말할까 말하면 거기서도 진짜 아침에 나면 첫째는 운동이에요.
음, 음, 음.
무조건 걸어요. 수술하기 의사 선생님 서울대 병원에 있을 때 누가 그래. 아니 그 높은 선생님을 어떻게 만나서 내가 찾아다니는데 그 선생님이 나를 찾으러 3번 왔더래요. 시간만 나면 걸어 다녔어요. 서울대 병원도 호수가 있어요. 호수가에 그 나무 거기 앉았다 거기 돌아다니다 물 만지고 이랬어요. 그래 할 때 아 무조건 자연이다. 무조건 자연이다 하고 자연만 접하고 다녔죠.
자, 하여튼 생활 습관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철저하게 하여튼 지키셨고, 맨발 철저하게 하시고, 그리고 채식 위주로 다 이걸 하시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한 시간이나, 이 체조도 하시고, 몸을 다 풀어주시고, 그러니까 자신에 대한 사랑이 지극한 거야.
예, 지금도 철저해요. 예. 그런 게 사람들이요.
음,
나는 자존심은 안 세워요.
음, 음,
자존감이 있어야 돼요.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데.
그렇지.
나는요, 내가 옛날에 가게를 했었는데 누가 우리 아들이 그래. 엄마 누가 이성으로 우리 애들 똑같아 달라게 줬대요. 근데 안 갖고 와. 그래서 야, 그 볼 때마다 얼마나 생각이 날까. 참 멍청하다. 멍청한 거예요, 그게.
음,
내가 한 번은 우산을 어디 들고 갔는데 내 건 놓고 남의 걸 좋은 걸 갖고 온 거예요. 아, 오다 보니까 색깔 똑같으니까 뽑아갖고 왔잖아요. 아니 이게 뭐야? 내 거 아니네? 갖다 줄 수가 없어요. 지하철 탔는데. 그것도 서울 시내에서 댕기다가 마트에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찾겠어? 못 찾잖아요. 바로 갖고 와가지고 세탁소가 있어요. 내가 이걸 이렇게 본의 아니게 갖고 왔는데 나 이거 못 갖고 다녀. 그냥 가지려면 갖고 안 그러면 버리자 그랬더니 아, 주세요. 그러다가 줬어요. 얼마나 마음 편해요. 남의 걸 왜 써요?
맞아,
남의 걸.
자, 이게 지금 아까 저기
이게 자존심은 버려야 돼요.
암,
자존감이 있어야 돼. 나를 사랑하는 마음 있으면 내가 얼마나 존귀한 사람인데 왜 나쁜 짓을 하냐 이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자, 아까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고 사랑하니까 암이 치유되잖아요.
네, 다 줘요.
그리고 스스로, 그러니까,
돈도 엄청 뗐는데도요.
아이, 이제 됐어, 이제.
네, 아니 그러니까 그냥 잃어버려요.
아이, 끝이 없다, 끝이 없어.
딱 그냥 강대 딱 던져버려요.
오케이. 자, 이 79세 연세, 그러니까 이 음성이 막 얼마나 살아있어요.
어차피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하여튼 건강하게 맨발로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